이 정확도에 대한 레슨이 정말 많습니다. 궤도부터 클럽 페이스, 뭐 덮어친다, 밀어친다 등등 체중 이동, 되게 다양한 부분에서 이 정확도의 레슨을 들으실 수 있는데 오늘 이 숨어있는 정확도를 찾는 부분입니다.
음.
숨어있다라는 거에서 <laughs> 상당히 되게 흥미진진한 오늘 이야기가 펼쳐질 건데요.
네.
자, 보통 숨어있다라는 표현은 찾기 어려울 때 쓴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네.
어디에 숨어 있을까요? 우리 이 정확도라는 거 도대체 예.
아. 진짜 저는 가끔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네네.
뭐 숨어있는 비거리 찾기,
네, 비거리 찾기.
네.
숨어있는 정확도 찾기, 레슨을 들을 때 있긴 있을까?
네네네. 네네.
약간 <laughs> 혹시 없는 건 아닐까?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왜 이렇게 찾기가 힘들까? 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요. 너무 꼭꼭 숨었어요. 이게 머리카락이 달려 있는 것도 아니라서 이게 찾기가
네. <laughs>
네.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방향성, 비거리, 숨어 있는 것을 찾기 위해서는 안 보이는 것을 찾기보다는 예를 그대로 이제 등잔 밑이 어둡다라고 하잖아요.
음.
바로 제일 가까운 부분부터 체크를 하고 넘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음.
이 방향성이라는 거에 있어서는 가장 밀접한 연관이 있는 게 바로 페이스입니다.
그렇죠.
이 페이스가 열리고 닫아짐이 과연 내가 공을 맞는 임팩트 순간에도 일정한 스퀘어를 만들 수 있는지부터 짚고 넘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방향성이라고 해서 내 셋업과 그립에 있어서는 많은 분들이 등잔 밑처럼 지나가 버리는 현상이 많이
어.
아, 그렇죠.
나오신다는 거예요.
맞아요.
자, 예를 들어 정말 많은 아마추어 분들께서 이렇게 치시는 분들 지금 뜨끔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겁니다. 제가 한번 따라해 볼게요. <laughs> 먼저 핸드 퍼스트를 하기 위해 어때요? 셋업부터
<laughs> 아.
음.
여기서 잡으시는 분들이 있으십니다.
손이 굉장히 많이 앞서 나가 있네요.
많이 나가 있으실 거예요. 여기서 꼼지락꼼지락 3번 정도 해주시는 게 이제 <laughs> 루틴이죠. 여기서 치겠습니다. 핸드 퍼스트를 했어요. 그럼 왼쪽 어깨 올라가 있고요. 이 상태에서 공을 칩니다. 자,
바로 훅이 나죠?
음.
바로 훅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어머나.
네,
근데 이게 핸드 퍼스트를 하고 싶고, 근데 이 여기 가운데서부터 잡아서 하기엔 뭔가 어색하고
네, 그럴 수 있어요.
음.
뭐가 맞는지 모르겠어서 이제 하다 보니 점차 그렇게 되는 거 아닐까요?
네, 맞아요.
그렇죠.
정말 이렇게 되는 원인이 너무 많습니다. 예를 들면 저는 왼손으로도 골프를 칩니다.
음. 네.
근데 제 왼손 자세 어드레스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떤가요?
아, 굉장히 스트롱한 그립으로 잡혀
아. 네.
예, 실제로 제가 왼손을 이렇게 치게 돼 있는데 지금 그립을 보면 상당히 스트롱하게 잡혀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있네요.
그죠? 손등이 정면을 보게끔.
네.
근데 이렇게 된 원인 자체가 내가 공을 타겟으로 보내겠다라는 이 의식 때문에 손을 저쪽으로 잡고 있는 것부터가 원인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음.
그리고 보통 정렬을 완벽하게 해서 잡진 않습니다. 골프를 처음 시작할 때 레슨을 올바르게 받고 시작하신다라기보다는 보통 우리가 스크린에서 야, 일단 공 한번 쳐보자 라고 스타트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죠?
그쵸, 그쵸.
네.
그래서 처음에 내가 입문을 할 때부터 결과를 내야 되고 보내야 되고 맞춰야 되다 보니까 손 포지션이 왼쪽으로 가 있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왼쪽으로 가는 건 중요한 포인트에서 뭐가 있냐면 보통 왼쪽으로 가서 잡게 되면 손 자체가 보세요. 나란히 있는 상태에서 가게 되면 왼손의 각도 보시면 약간 손목이 어떻게 보면 이런 식으로 펴지는 게 정상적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네.
근데 왼쪽으로 가는 것에서 다시 한번 제가 가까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양손이 왼쪽으로 가게 되면 지금처럼 손목 각 부분이 이런 식의 변화가 돼야 되는데 그냥 그립을 잡게 되면 손이 이렇게 잡는 게 편해지게 돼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 여기서 우리가 이 스퀘어를 유지한 상태로 핸드 퍼스트를 하는 분들이 많이 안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핸드 퍼스트라는 건 맞기 전에 하는 것보단 어드레스 때 하는 것보다는 맞는 순간에 나가는 게 훨씬 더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네.
근데 그 부분이 만약 안 되기 때문에 내가 핸드 퍼스트를 한다라고 하시면 상당히 위험한 선택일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네.
제가 핸드 퍼스트를 한 상태로 어드레스를 한번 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그립 자체도 당연히 약간 스트롱 자세가 만들어지는데 이때 헤드를 스퀘어로 놓았어요. 그러면 임팩트를 할 때는 내 손의 위치가 지금 어드레스를 한 손 위치보다 왼쪽에서 조금이라도 맞아줘야 이 공은 스퀘어로 날아갈 수 있습니다.
네.
그런데 만약에 어드레스 한 자세보다 조금이라도 안쪽에서 맞게 된다면 이 헤드의 닫아짐은 걷잡을 수 없어진다라는 거예요.
어. 네.
음.
그래서 핸드 퍼스트를 많이 해서 잡으신 분들은 벌써 내가 백스윙에서 올 때 toe가 닫아져 있기 때문에 이 훅은 걷잡을 수 없게 됩니다.
음.
그 원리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게요. 보통 이제 이 클럽을 보시면 저희가 자세히 한번 클로즈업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이 클럽 헤드를 잘 보세요. 스퀘어를 놓았을 때 항상 뒤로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그죠?
네.
그렇죠.
근데 한 1, 2도 정도 왼쪽에 가 있어도 뒤로 떨어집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한 3, 4도, 5도, 6도 정도 벗어난 이 시점에서는 또 앞으로 떨어지게 돼 있어요.
음.
그 말은 뭐냐면 한 번 닫아진 헤드는 더욱더 닫아지려는 성질이 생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닫아져 있는 이런 밸런스로 공을 치시게 되면 내가 훅에 대한 이 방향성을 고치기 위해서 별짓을 다 해야 된다.
<laughs> 그렇죠.
보상 동작이 많이 나온다는 소리죠.
네.
그렇게 되기 때문에 더욱더 내가 우측을 보내고 싶어, 인아웃을 치고 싶어, 그럼 왼쪽 어깨 어떻게 되나요? 좀 올라가죠.
막혀 올라가죠.
그리고 칠 때 더 올라가야 되니까 어떻게 되나요?
네.
막히죠. 막히면 손이 어떻게 되나 또 털리죠.
아, 실제로 있어요.
난리 나는 겁니다. 정말 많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치시는 아마추어분들. 그래서 저는 이런 분들에게 정말 간단한데, 저는 제발 가운데에서 그립을 먼저 잡고 왼쪽으로 가보세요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아.
근데 이 가운데에서 잡는다는 그 자체가 어려울 수는 있습니다. 상당히 어색해요. 그런데 이왕 우리가 고치자고 마음을 먹었으면 그 어색함 정도는 한 일주일만 참아보자는 거예요. 그래서 가운데에서 그립을 잡고 그리고 핸드 퍼스트를 살짝 해주게 된다면 내가 기존에 했던 핸드 퍼스트의 양보다도 적어지게 될 뿐더러 그리고 헤드가 확 닫아지는 그런 현상까지 삭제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한번 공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핸드 퍼스트를 많이 한 상태로 공을 한번 쳐보도록 하죠. 왼쪽 어깨 올라가 있죠. 과장하지 않고 제가 똑바로 보내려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진짜 많이 닫아져요.
어.
이거는
아, 진짜 제어가 안 되죠.
이게
네, 이거 제어가 안 됩니다.
진짜 걷잡을 수가 없게.
네, 와,
<laughs> 그렇죠.
<laughs>
지금 이 인아웃의 이 궤도 자체도 상당히 닫아지는 거로 나오고 있거든요. 자, 이번엔 가운데에서 잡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운데서 잡았죠? 그리고 핸드 퍼스트 적당하게. 이 적당함이라고 하면 양손이 공보다 약간 앞쪽에만 있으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Good
와, good
아, good sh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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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이 사실 스트롱 그립, 어떻게 보면은 왼손등이 하늘 정면을 보는 그립이 중독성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아,
이게 한 번 잡으면요, 어느 순간 보면은 여기 들어가 있고 더 들어가 있어요.
아.
맞아요.
야.
맞아요.
그래서 이거를 스퀘어 뉴트럴로 이제 가자 하면은 프로님, 이 그립이 너무 힘이 안 들어가요.
걷잡을 수 없어요.
안 잡혀요.
맞아요. 맞아요.
이런 말들을 굉장히 많이 하십니다.
이거는 전 정말 너무 공감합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제 왼손 그립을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거 잘 안 고쳐져요.
네.
<laughs> 그 이유가 있어요.
못 고치.
그렇죠.
그 이유가 있는데 비거리 때문에.
그런 것도
아.
아.
있죠.
아, 나 일단 드라이버는 멀리 보내고 싶어요. 그리고 슬라이스 나기 싫어요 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잖아요. 그것 때문에 좀 못 고치는 분들 많이 계세요. 근데 우리가 비거리가 전부는 아닙니다. 이 비거리를 늘리기 위한 방법에서는 앞서 장원주 프로도 얘기했던 기울기부터 좀 더 큰 동작으로 비거리를 내는 것이 어떻게 보면 장기적으로 봤을 때 효율성 있는 비거리를 늘리는 방법이에요.
네.
그런데 너무 손과 스냅, 악력, 구질 이 부분으로 거리를 늘리려고 하면 방향성이라는 카테고리는 잡기 어렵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숨어있는 방향성, 내가 어느 정도 거리에 대한 훈련보다 방향성 체크를 하시기 위해선 가운데서 손을 잡는 확실한 그립, 그리고 적당한 손의 포지션, 그렇게 해야 헤드의 닫아짐 또한 적당해지고 그리고 백스윙을 가는 이 길 또한 완만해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샷.
네.
진짜. 진짜 공태현 프로 말처럼 등잔 밑이 어둡다고 사실 골퍼들이 진짜 열정을 가지고 연습장에 가잖아요.
네. 네.
근데 스윙을 교정하려고 정말 많은 노력들을 하는데
네.
아.
항상 이 이후부터만 노력했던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항상 이 이후부터만 내가 뭔가를 바꾸려고
<laughs>
맞아요.
막 공부하고 연습하고
네.
맞아요.
그랬는데 알고 보면 그 중독성 때문에
네.
네.
이렇게 바뀌어 있는
네.
<laughs> 맞아요.
그립이 문제일 수 있다는 거죠.
맞습니다.
이게 첫 단추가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 중독성이죠. 이게 한번 이 그립부터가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이런 구질적인 부분에서 충분히 나옵니다.
<laughs>
그러면 이번에 반대로 오른쪽으로 가는 그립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게요.
네.
제가 이렇게 잡으시는 분들도 정말 많이 뵀는데 이 그립이라는 거를 제대로 배워보지 못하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리고 골프라는 스포츠가 유독 구기 종목 중에 그립이라는 부분이 좀 특별하긴 합니다.
네.
네.
예를 들어 우리가 왼손이든 오른손이든 보면 뭔가 꺾여 있는 느낌으로 클럽을 잡게 되잖아요.
네.
그죠? 근데 일반적인 다른 구기 종목들은 보면은 그냥 당연히 펴져 있는 느낌에서 잡게 된다라는 겁니다. 근데 그러다 보면 이 펴져 있는 상태에서 그립을 잡아서 지금 보시면 이 왼손의 방향 자체가 이 왼손을 타고 왼팔을 타고 왼쪽 어깨 쪽으로 벗어나 있는 그립을 보실 수 있어요. 네, 왜 이렇게 잡으면 우측으로 가냐? 바로 이 헤드의 닫아짐을 우리가 조절하기 어렵기 때문이에요. 그게 무슨 말이냐? 좀 말을 쉽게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구기 종목들과의 차이가 있다면 바로 공을 치는 이 도구 자체에 헤드라는 부분이 좀 특별한 건데요. 다른 스포츠들은 밸런스가 막대기의 밸런스입니다. 저희 배드민턴도 따지고 보면은 때리면 때리는 대로, 휘두르면 휘두르는 대로 방향이 너무 나오고 그리고 작용을 하게 되는데
네.
네.
이 골프채라는 건요.
이 헤드 끝에만 무거워요. 그래서 뭔가 휘둘러야지 하면 조금 한 박자 느려요.
어.
그렇죠.
네.
그죠? 그렇기 때문에 몸이 먼저 가 있고 헤드가 좀 늦게 딸려오다 보니까 이 헤드가 갑자기 돌리려고 하다 보면 잘 안 돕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좀 도와주는 것이 우리의 그립이라는 아이예요.
음.
그래서 저희가 보통 스퀘어라고 하는 그립을 보면 일반적으로 왼손과 오른손의 이 엄지 라인 자체가 어디로 가 있나요? 네, 바로 오른쪽이죠.
오른쪽. 그렇죠.
약간 우측으로 기울어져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모든 선수들이. 하지만 지금 그립을 잘 보시면 이 왼손 자체가 만약에 이렇게 되어 있다면 내가 이 헤드의 로테이션이나 헤드의 원심력 이런 부분을 내가 억지로 손과 팔로 더 돌려야지만 돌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어.
자, 그리고 또 손이 이 왼쪽 포지션에 보면 왼쪽 어깨로 향하는 그립을 잡게 되면 힘을 쓸 때 손은 좀 쥐어짜려고 누르려는 습성이 생기십니다. 그런데 이 상태에서 손을 누르면, 잘 보시면 헤드 페이스 잘 보실게요. 자, 이렇게 잡은 상태에 스퀘어를 놓고요. 누르면 어떻게 되나요?
열려요.
더 열려요.
로프트 각이 더 뉘이네요.
그쵸?
네.
약간 누르면 지금 약간 로브샷처럼 되는 거 보이시죠?
네.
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왼손 자체가 내 왼쪽 어깨를 향하는 이 포지션의 스퀘어를 만든데 내가 만약에 힘을 쓴다고 이제 눌렀어! 그럼 어떻게 되나요? 약간 열립니다.
그렇죠.
음.
분명히 손은 안쪽으로 들어오는데 헤드 페이스가 열리는 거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이거 되게 중요한 포인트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립을 이렇게 내가 왼쪽 어깨를 향하는 그립을 잡고 내가 세게 치려고 하는데 공만 뜨고 제거리가 안 나요 하시는 분들은 내가 공을 맞을 때 과연 그립부터 잘 되어 있는지, 그리고 임팩트 때 핸드 퍼스트가 되는지 이런 부분을 체크를 해주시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세게 치려고 누르는 자세에서 확실한 결과가 나올 수 있게 그립도 잘 잡아 주셔야 된다라는 건데, 한번 제가 이 느낌으로 공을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아.
자, 사실 쳐보진 않았는데 <laughs> 궁금하긴 합니다.
<laughs> 네.
네. 와, 진짜 오른쪽 많이 갈 것 같은 느낌이에요.
네, 우측으로 많이 뜰 것 같은 느낌이에요.
장난 아닙니다. 자, 와, <laughs> 잠시만요. 자, 가보도록 할게요. 야, 이게 생방송이니까 참 재밌네요. 와, 잠시만요.
네.
이게
아.
<laughs>
헤드 끝이 돌아오려는 느낌이 전혀 안 들어요.
아.
확실히. 그리고 네,
비거리가 한 50m 정도 안 나갔습니다. 더.
와.
이게 좀 과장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도 실제로 연습장에서 과하게 두 가지를 한번 잡아보실게요. 이게 정말 누구는 이게 현실일 수 있거든요.
맞아요.
네.
어떤 아마추어 분들은 맞아요, 저 이런 정말 현실이에요 라고 하시는데, 그런 분들은 꼭 체크를 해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laughs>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번엔 제대로 된 그립이죠.
자, 제대로 된 그립에서는 헤드 끝이 쉽게 돌아올 수 있으니까 좀 더 스윙에만 집중을 할 수 있습니다. 네.
Good shot.
아, good shot.
굿샷.
제대로 찾았네요.
네.
네.
자, 정말 이 그립 안에 그 숨어있는 방향성이 있었네요.
네. 네.
네.